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집안 살림 거들내기 일 탄으로 에어브러쉬를 하나 질렀는데, 일단은 그거에 하기에 앞서서 이 아이템 안 괜찮습니까? 이거 책상 위에서 이거 러너하고 그 게이트 떼내고 이러면 그 찌끄레기들이 많이 퍼져가지고 구석구석에 자꾸 그거 해서서 이렇게 아크릴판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다 둘렀습니다. 공간을. 요 안에서 작업을 하면 뭐 물론 위로 튀면 뭐 튀겠는데, 이런 찌꺼기들이나 이런 것들이 막 저런 구석구석으로 좀 안 가게 안에 다 모이게, 모일 수 있도록 이렇게 했거든요. 해놓고 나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이제 이 집안 경제 파탄내기 이제 일 탄으로 이번에 또 에어브러쉬를 하나 질렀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브러쉬가 두 개가 있는데, 이오타 거 하나하고 스파맥스인가? 뭐 두 개가 있습니다. 있는데 쓰는 데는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일단 마누라한테는 도료가 안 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번에 살 때 제대로 된 걸 사야 되겠다 해서 이걸 샀거든요. 야, 이거 뭐 Made in Germany죠. Germany, 독일. 이 매뉴얼이 있는데 이거는 봐봐야 뭐 모를 거고, 일단 동영상이나 이렇게 자료를 찾아가지고 그 공부를 좀 했거든요. 인피니티. 인피니티 이게 요, 이게 일 점 오 구경, 사 구경인가 두 개가 같이 들어있는 게 있고, 지금 내가 구입한 거는 그냥 이거 사 밀리미터짜리거든요. 영 점 사 밀리미터짜리 하나만 돼 있는가? Infinity CR 플러스입니다. 나는 작은 구경은 거의 쓸 일이 없어서 가격도 뭐 그 삼십 몇만 원 훨씬 비싸더라고요. 이 내용물은 이게 답니다. 안에. 크, 또 이게 명품스럽게 이 때깔이 틀리죠, 이거. 이 한 번씩 이렇게 닦아줘야 됩니다. 반짝반짝반짝. 이제 이마 이거에 좀 특이한 점이 그 뒷부분이죠.
이렇게 누르면 쑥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이게 트리거 양이 조정이 되거든요. 여기서 조정한 양만큼 기억이 되어 있습니다. 빼면 끝까지 다 가고, 그러니까 그 앞으로 당긴 조절할 만큼 맞춰놓으면, 아니 세척할 때는 또 끝까지 당겨야 되니까 또 풀었다 조았다 할 일이 없이 그냥 당기면 세척할 때는 쫙 시원하게 분사시키고, 또 도색할 때는 원하는 만큼 기억된 만큼만 들어갑니다. 이게 그런 역할이죠. 편하게 돼 있는 거. 이 숫자로 뭐 표시까지 돼 있는데 뭐 그렇게 세밀하게 할 필요 없고, 요 앞에 있는 다이얼이 요 스프링 텐션 쪼으면 이게 빡빡해지죠. 풀면 부드러워지고, 이거는 뭐 적당히 쪼으셔서 쓰면 되고, 이걸 너무 쪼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보니까. 그래서 저도 많이 풀어줬거든요. 스프링 그 텐션 죽는다고 굳이 막 꽉 조아서 쓸 필요 없다고 좀 느슨하게 풀어라더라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앞에 이거는 그냥 캡이고, 캡을 열면 앞에 노즐하고 보이죠. 근데 이게 독일 이 씨엔씨 이 정밀 가공이 유명하죠. 아, 이걸 꼽아보면 지금 메탈길인데 장난이 아닙니다. 가공 그 진짜 스무스하게 들어가거든요. 공차 하나도 없이. 그냥 캡인데도 대단합니다, 이거. 그리고 이 비닐에 들어있는 게 이제 앞에 노즐 캡, 이것도 돌려서 꼽는 게 아니고 그냥 꼽는 방식입니다. 억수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메탈인데 공차 하나도 없이 쏙 들어갑니다. 아주 부드럽게. 그냥 싹 빼면 또 부드럽게 싹 살짝 돌리면서 빼면 그냥 쑥 빠집니다. 그렇다고 헐렁하지도 않고, 야, 이게 어떻게 이런 정밀 가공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 제품을 받으면 저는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이게 풀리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호스를 바로 꼽아도 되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킥, 이거, 이거 있죠. 빨리 빼는 거 바로 꽂고 바로 빼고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걸 같이 써야 되는데 지금 이게 모양이 나는 처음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 이거, 이걸 푸니까 요 위에가 같이 풀리더라고요. 처음에 요 위에 부분 있죠. 그래서 난 이게 다 일체형으로 연결된 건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고 요 밑에 거만 풀립니다. 위에 거, 요 위에 거 말고 요 밑에 거만 이렇게. 그러면 요 풀린 부분에 이걸 꼽으면 되죠. 어이씨, 안 풀리네.
이 퀵 빨리 할 수 있는 거 이거만 사서, 이거는 지금 스타일 X 거나 그 싼 거 이게 몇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게 맞거든요. 다 호환이 됩니다. 이렇게 잠기죠. 퀵 coupler, 이거 이름이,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빨리 이걸 꽂고 하면은 바로 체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때 만약에 퀵 이거 coupler 이거 빨리 꼽고 빼고 하는 거를 사용하고 계시면 이걸 같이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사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호스 여러 개, 뭐 쓰리웨이 막 여러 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이거 퀵으로 하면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죠. 뺐다 꼽았다 금방 되거든요. 모르고 저는 지금 이게 여분이 없어가지고 이걸 지금 하나 더 시켜야 되거든요. 이걸 원래 걸 쓰게 되면 이게 앞부분이 다릅니다. 퀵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호스 꼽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호스, 호스 안에 이걸 먼저 넣어서 밖에서 잠그는 거죠. 호스가 꽉 조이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호스 꼽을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 뭐 분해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뒤에 열고 똑같죠. 이거 열고 살짝 당기고, 그리고 보면 이런 그 툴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게 뭐냐면 여, 이거 열 때 이 구멍이 있죠. 이 꼽아서 이렇게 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그럼 또 이게 빠지거든요. 구조는 똑같습니다. 보면. 이야, 레바가 예술입니다. 예술. 반짝반짝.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뒤에 다 풀면 빠지고, 스프링 여기 들어있죠. 스프링 텐션. 그리고 도료 컵도 분리가 되고, 안에 실이 고무링이 아니고 테프론 그겁니다. 이쪽에 약간 이제 이와타나 군제나 이제 고급 기종으로 올라가면 이제 고무링이 거의 없어지죠. 없어지고 이런 테프론 재질, 이게 신나에 강하거든요. 거의 안 녹습니다. 신나에. 도료 컵도 큰 거나 작은 걸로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안에 보이는 거는 그 에어브러쉬마다 다 있는데 이건 풀 수가 있죠. 근데 이거 보니까 모양이 지금 일자도 아니고 풀기가, 이것도 공구가 있어야 이거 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보통 이런 지금 스파맥스나 이거 이와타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그냥 일자 드라이브로 풀리는데 지금 이건 보니까 홈이 일자가 아닙니다. 풀면 안에 이제 역류 방지하는 그게 있죠. 이것도 보면 안에 대한 고무링이 아니고 얘들은 그 테프론 그겁니다. 실.
이건 그렇고, 이걸 이제 앞에 걸 풀면 캡은 그냥 빼면 되고, 이걸 돌리면 이제 니들이 나오는데, 아, 노즐이 나오는데, 노즐이 이게 좀 신기하게 생겼죠. 이 인피니티가 이렇게 크죠. 이 전체가 노즐입니다. 뒤에 고무링이 아니고 이거 테프론 재질. 큼직하게 뭐 청소할 때 참 좋겠습니다. 이게 노즐이 들어있고, 뭐 안에는 이제 텅 비었죠. 그다음 이 밑에는 이거는 똑같습니다. 풀면 뭐 구조 똑같고 지금 안 풀리거든요. 잘. 뭐 분해는 이렇고, 뭐 조립은 또 역순으로 하면 되죠. 이거 넣고, 야, 비싼 게 간지는 나네요. 지금 보면 뭐 이, 이런 거 하고는 지금 비교가 안 되거든요. 간지가. 집안 살림 거들내기 일 탄이고 좀 있으면 이 탄이 또 준비되어 있거든요. 때마침 이 또 컴프레셔가 지금 고장이 나는 바람에 집사람은 뭐 작전 쓰냐고 지금 하는데 작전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작전인데 지금 컴프레셔가 갑자기 지금 미라지 거 아주 오래된 거 초창기 버전 쓰고 있는데 지금 압이 안 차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컴프레셔도 하나 시켜놨는데 그것도 오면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